안녕하세요. 우리가 명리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음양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음양은 음양 이전에 무극, 무극에서 태극, 태극에서 음양, 음양에서 오행, 이렇게 그 변천되어 오는데, 이 무극은, 이 무극은, 이 무극과 태극이 사실 굉장히 또 알송송하고 어려운 개념인데, 그냥 간단하게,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무극은 이게 혼돈인 상태, 혼돈. 보면은 우리가 이제 빛이, 빛이 여러 가지 색깔이 있지만 빛이 섞여서 흰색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빛이 섞인 이 흰색 속에는 빨주노초 파남보, 이 빨주노초 파남보의 무지개색이 있는데, 이 무지개색이 무-, 섞여 있으면, 무질서하게 섞여 있으면 흰색으로 보이는 것처럼 이 무극은 이렇게 혼돈, 섞여 있는, 무질서하게 섞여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무극에서 음양이 갈라질 이런 조짐이 보인, 조짐이 보이는, 조짐이 보이는 상태. 여기 태극이고 그 이후에 음양이 갈라집니다. 따라서 무극은 태극의 시작점이고, 무극은 태극의 요게 시작점이고, 그 다음에 태극은 음양과 무극의 요 사이, 요 사이, 요 사이가 태극이고, 그 이후에 음양으로 갈라지고, 음양에서 다시 우리가 오행이라는 개념, 음양학과 오행학이 합쳐져서 음양오행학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처음부터 얘기하고자 하는 음양의 요 특성, 음양의 특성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음양의 특성을. 음양의 특성. 음양의 특성은 첫째, 대립관계입니다. 음양은 서로 대립관계입니다. 대립. 대립하다는 것은 남녀, 그 다음에 뭐 밝고 어두운, 어두움, 그 다음에 선과 악, 뭐 이런 예는 뭐 수없이 많이 있죠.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대립되는 관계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서-, 상호 의존 관계입니다. 의존 관계. 예를 들어서 남자가 없으면 여자도 없겠죠. 밝음이, 밝음이 없으면 어두움이라는 개념도 없지요.
선이라는 개념이 없으면 악이라는 개념도 없고, 악이라는 개념이 없으면 선이라는 개념도 없고, 따라서 이 음과 양의 개념은 상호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 대립되면서 의존하는 관계를 그냥 대대관계, 대대관계라고 하지요. 그 다음에 음양은 서로 상대성을 가지고 있어요. 상대성을. 만약에 크다와 작다가 있다고 그러면 크다가 양이고 작다가 음인데, 이게 더 크다와 크다가 있으면 더 크다가 양이고 크다는 음이 됩니다. 만약에 아주 큰, 아주 크다가 있으면 더 크다는 음이 되고 아주 크다가 양이 되겠죠. 이렇게 어떤 개념이 서로 고정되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이다. 상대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음양은 서로 소장된다. 소장. 소라는 것은 감소되는 거고 장이라는 것은 증가한다는 거죠. 그래서 양이 증가하면 음이 감소하고 음이 증가하면 양이 감소합니다. 또 그 전화라는 게 있는데, 전화, 전화라는 게 있는데 양이 증대해서 양이 점점 점점 양이 극에 달하면, 양이 극에 달하면 음이 생기고, 음이 점점 점점 커져서 극에 달하면 양이 생기고, 따라서 여기 우리가 보통 십이운성에서 보면 양이 생하는 곳에서 음이 사하고 음이 생하는 것에서 양이 사한다는 이런 개념과 뭐 일치한다고 보겠죠. 그 다음에 이 서로 음과 양은 서로 균형을 이루고자 합니다. 균형. 음양의 가장 목적은 균형을 이루는 겁니다. 스스로 균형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게 소장하면서 균형의 순간은 짧고 바로 이어서 또 균형이 깨지고, 또 다시 균형을 이루려고 쭉 움직이다가 또 균형이 잡히는 순간 다시 균형이 깨지고, 이렇게 해서 음양은 하염없이 서로 소장하면서, 소장하면서 어, 그러면서 또한 균형을 이루려 노력하고 있죠. 이런 것이 음양의 특성이라고 하겠습니다. 특히 뭐 이런 것들 중에서 특히 서로 일단 대립된다는 거, 서로 의존한다는 거, 서로 상대성이 있다는 거, 그리고 끊임없이 소장한다는 거. 양이 커지면 양도 커지고 음도 커지고 이게 이런 건 없습니다. 양이 커지면 음이 커지고 음이 커지면 양이 커, 양이 작아지고 그다음에 서로 전환, 전환한다는 거. 전환한다는 건 어느 시점에서 양이 커지다가 극에 달하면 음이 생성되고 음이 극에 달하면 양이 생성되기 시작하고 이렇게 이렇게 음양이 계속 전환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음양은 서로 하염없이 균형을 이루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 이런 것이 음양의 특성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